아르입니다. 저는 머리쓰는게임 준비했는데 한번 해봅시다. 머리 쓰는 게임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재밌는 플레이 해주세요. 예. <clears throat> 여기서 죽으면 병신이다. 진짜. 아, 욕해도 죄송합니다. 진짜 레알 거짓말 안 하고. 여긴 그렇다 해도. 그래, 여기는 그래도. 아씨, 실수. 잠깐만, 세이브 안 했잖아. 너무 쉽다고 세이브를 안 했다니. 지금 솔직히 저기서 죽으면 병신 아닙니까? 다 패턴이 있네. 솔직히 이거. 덩, 헝! 나이스. 이제 그 다음 좀 어려울 것 같은 느낌? 저거 나 따라온 것 같은데. 아닌가? 저거 나 따라온 거 아니겠지? 저거 나 따라오는 거 아님? 아. 이런, 씨. 잠깐만. 안 돼! 이런. 이런. 각도 잘 맞춰. 하나, 둘, 셋! 우, 간다! 뭐야. 뒤질 뻔. 내가 더 이것도 못 깰 것 같아? 오, 잠깐만. 난 페이크에 속지 않아! 저건 이 속도로 절대 못 가. 보여주지. 못 가지. 그럼 하지만 이 밑에 이게 있지. 저 녀석은 이걸 깜빡한 거야. 이런 미친. 일단은 스위치부터 끄겠어. 스위치 색깔이 뭔가 이상한데? 페이크구만. 둘, 셋, 넷, 다, 엿! 하나, 둘, 셋, 넷, 다, 엿! 이런 패턴 잘못했군. 엿! 아씨. 그냥 앞으로 가면 되지 뭐. 그냥 귀찮으니까. 불안한데? 이럴 줄. 이럴 줄 알았었어, 그때. 에반데 이걸 렉 왜 이렇게 걸려? 오, 렉 오죠? 미친. 렉이 맵이다. 여기 렉 왜 이렇게 오죠? 이 게임에 뭐 렉이 이래. 아, 잠깐만, 뒤졌어. 렉 너무 많아서.
어, 뭐지? 세이브하자. 왠지 불안해. 저쪽으로 가면 되는 건가? 불안해! 했는데. 응? 이런. <coughs> 뭐야? What the fuck? 난 이 게임이 좋아. 왜냐면 캐릭터가 아르시스야. 난 아는데. 아싸. 대신 이거 세이브하자니까 나갈 뻔했네. <coughs> 난 여기서 세이브하는 게 좋다. <coughs> 컨트롤하기 어렵네. 쉽지가 않아. 어? 무섭는 게임인데 이건? 와, <clears throat> 뭐야 이거? 저 어떻게 가? 나 위로 다 모으고 밑으로 갈 뻔했어. 위로 다 모으고 그 다음에 밑으로 가야 되는데. 밑으로 모인 척 하다가 위로 가면서 너무 어려워. 짜증나. 이 조정치가 너무 쓰레기 같아.
아, 레알 거짓말 안 하고 진짜 조종 쓰레기. 아, 조종 개쓰레기. 이거 만든 제작자 쓰레기. 무슨 말임. 오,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laughs> 내가 이거 왜 조작자 안 씨. 조작자 어떤 놈 만들었어. 어떤 사람이 만들었죠? 미치겠네. 어떻게 가지, 이걸? 잠깐만. 너는 편집 많이 거네. 뭐야, 이런 거 있었어? 그 시군. 뒤진 줄 알았군. 이렇게 가. 나도 이제 이건 다 안다고. 뭐지? 응? 그러면 일단 이렇게 하고, 역시. 뒤질 것 같으니까. 아. 이런. 근데 안 맞아, 이제. 안 돼. 여기서 세이브 해야 되는데, 뒤질 수가 없어. 딴, 딴, 똥! 깼다! 오른발 클리어. 훗, 시군. 훗, 개어려워 보이는 걸 하지만 개쉽겠지? 솔직히 말해서 저걸 어떻게 깨나. 한번 볼까? 한번? 예! 못 깨, 저거. 저 제작자가 뭐 생겨났네. 역시, 이 제작자야. 이렇게 발라. 어, 잠깐만! 저 밑에 뭐가 있는데. 내가 손을 떼봤을 때 뒤졌군. 이런. 어. 어, 뭐야, 일로 갈 수 있었어, 미친. <laughs> 아, 이거 원래 이렇게 하는 거야, 이쪽은. 어? 아, 잠깐만, 나 장난치다 뒤졌다. 빠이! 저거, 나 이거, 이런 건 나 잘합니다. 이거 마지막 아닌가? 이거 보스 아니야, 혹시? 구슬 졸라 많은 거 보면 보스 같은데, 내가 보기엔. 보스인가? 보스 맞지 않나? 저 구멍은 왜 만들었지? 쓸데도 없는 페이크고. 원래 저 구멍이 아주 큰 이유가 있지. 왜냐하면 이 선을 이으려면 저렇게 해야 되기 때문이야. 난 이걸 깰 수 있어. 왜냐면 난 세이브를 했으니까. 빨리 좀 하라. 야, 개느리네. 아, 빨리 좀 깨시지. 아, 저런 느린 걸 봤나. 야, 온다, 야, 싸. 이제 세이브. 따당. 뭐야? 이래서 세이브를 해야 돼. 빠이! 성공. 풋. 그건 보스 아니었네. 그건 뭐지, 그럼? 여기 우리 살아네. 하나, 둘. 여기요? 에라이씨. 이거. 노랑? 이라이씨! 이거, 노랑, 맞고. 이거, 아씨. 졸라 복잡하게 해놨네. 개 쉬운데 개 복잡. 뭐지, 세 개. 왠지 난, 여길 너무 안 될 것 같은 기분이 들었는데, 진짜군. 절로 꺼져. 잠깐만, 저기 지나갈 수 있는데 지나가면 뒤진 건 뭐지?
땅. 아이가 구슬에 맞아 고자가 되었습니다. 갑자기 고자가 왜 되지? 한 칸 남으면 되세요. 하지만 이 두 칸 너무 숨다 봅니다. 우와. 근데 이게 문제가 있어요. 저 밖으로 나오면 저게 블랙홀이거든요, 완전. 둘, 셋, 넷, 다, 여, 아니요, 다, 여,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두. 땅! 따당당, 따당당, 당당당당. 일단 밟기 전에 세이브. 세이브 하자니까. 그래, 일단 밟자. 이런. 나 저기 돌에 맞았어요. 응? 설마. 이럴 줄. 나 절로 가서 세이브하면 큰일 날 뻔했네. 오, 나 뭐지? 뭐 운이 이렇게 좋지, 내가? 운이 좋구나. <clears throat> 저것도 그거 아니야. 불안한데 저것도. 설마. 이건 아니네. 근데 이거 하나만 누르면 되네. <coughs> 개미야 감사합니다. 다음 맵은 추후에 만들겠습니다. 타이틀로, 예. 자, 재미없었네요. 뻥이 재밌었어요.